경상북도 고령군. 이 년 전 귀농한 찬종 씨는 아버지와 함께 흑수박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십이월 말에 심어서 오월 초경까지 수확하는 흑수박. 바쁘지만 신이 납니다.
사, 사만. 진짜 큰일 날 뻔했. <laughs> 내가 못 봤어. 내가 그것만 보고 있을게. 진짜 그것만 보고 있을게.
포전 매매를 고집하는 아버지와 달리 인터넷 판매를 시작하고 늘어나는 판매량에 행복한 비명 중.
오늘 몇 개 나옵니까? 양. 백십오 개. 한 오늘 많이 팔았다. 다섯 개 다 차에 실, 실을 거예요.
아니요, 한 개 택배 보내야 돼요.
한 개 택배.
예.
조심히 가십시오.
직판도 상황인데
이거 집에서 물러가면 이거 사, 이거 한 이만 줄까?
예약된 수박을 상의도 없이 헐값에 넘겨버린 아버지.
저 예약 잡혔는데. 아, 좋으라 가지고 예약 오늘 가지러 온다 했다니까, 나 저녁에. 아니, 그 사람이 약속을 했는데 그걸 어떻게, 그, 그런 마음대로.
하지.
그 마음대로, 아빠 마음대로 그 판단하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하고, 그래.
수더분한 장남 찬종 씨, 제대로 화가 났습니다. 고생해서 키운 수박을 포전 매매는 물론 헐값에 기분대로 팔고 나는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지만 이미 벌어진 일. 결국 수습도 찬종 씨가 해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 한 맛 보시겠어요? 여기 지금 비품이거든요, 요게.
아, 예.
좀 과속되고, 약간. 근데 약속한 키, 키로수가 지금 안 나와서 <laughs> 당도는 좋은 거 골라놨거든요, 제가.
적당한 크기로 수박을 키우는 찬종 씨네 농가에서 마무리 수확철에 팔 킬로그램 수박을 찾긴 어려운 일.
요거 드릴게요, 요거.
네, 예.
요 삼 킬로그램 좀 모자란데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요것도.
알겠습니다.
예. 요렇게 하면 안 괜찮으시겠죠?
네, 괜찮아요.
육만 원 주셨는데 제가 약속은 뭐지. 요거 실어 드릴게요. 예.
사 킬로그램짜리 흑수박 두 덩이에 서비스 한 덩이를 포함했습니다.
네. 요거 제 명함인데 한번 드셔보시고 다시 연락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주변에 홍보 좀 해주시고.
네네.
예, 안녕히 가십시오. 예.
상황을 이해해주고 비 오는 날 직접 방문해준 소비자에게 고마울 따름인데요.
예, 조심히 가세요.
왜 그 주문한 대로 안 주냐 이렇게 하시면 제가 난감할 뻔했는데 그래도 서비스 한 개 더 챙겨 드려가지고
극적으로.
극적으로 해결됐습니다. 예.
비가 와서 오가는 이도 드문 저녁. 집에 가지 않고 중고거래 플랫폼에 수박 판매글을 올리는 찬종 씨.
당시 비 오가, 비가 오니까 결혼해.
음.
아.
지금 특가 한번 때려보려고 그래서.
그 뭐라고 해노?
고당도 수박 야간 할인 특가 열 시까지만 하자. 문의가 얼마나 들어올지 한번 여기서 오늘 심마이 치지 말지 한번 보자. 네 폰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작성 완료. 문의가 들어올까? 한번 보도록 하자.
수확 막바지에 비품은 빨리 판매할수록 이득. 가격을 할인해서 판매해보려는 계획인데요. 문의만큼 과연 손님들이 찾아올까 싶었는데
아니에요. 구매하러 오셨지요? 예. 일단 수박 한번 맛보십시오, 여기.
보고 왔는데.
요 비박이거든요, 요게. 지금 여기가.
일단 맛 한번 보시죠.
비품이어도 맛은 일품. 맛본 이상 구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니까
이만 원 주셔야 돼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요, 걸로 전화 주신 스티커 그거 붙여놨거든요. 걸로 전화 좀 주십시오. 예.
비 오는 밤에도 찬종 씨의 금고가 살찌기 시작하는데요.
아,
저렴한 수박 가격에 비를 뚫고 온 고객들. 비가 와 일찍 집에 들어갔을 사람들에게 중고거래 앱을 통한 판매가 승산이 있을 거라는 찬종 씨의 계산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식감이 막 너무 막 부스러진다 싶으면 그냥 믹서기에 이제 갈으셔가지고 마실 때 그렇게 하거나 화채할 때.
마감 시간으로 정해놓은 밤 열 시가 될 때까지 쉼없이 손님을 받았는데요.
찬영 오늘 마감 한번 해볼까? 금고를 깬다.
특가 판매를 시작한 지 네 시간 만에 번 돈.
대량 구매하신 분의 효과가 있는 것 같다.
어, 진짜 크네.
오십. 어, 그러면 칠십이, 오, 팔십칠이네.
어떻게 보면 그거는 어, 팔십칠만 원이네.
와, 비품이랑 정품 많이 사가셔가지고 아까 대량으로 사가신 분도 있, 있고 해가지고
와, 비품 팔십칠만 원.
이만이 나온 것 같다.
뭐 비 온 거 치고는 잘, 잘 팔았다.
비온 거 치곤 진짜 많이 팔았다.
비 온 거 치고 잘 팔았다.
자, 십만 원 해.
아, 고마워요.
<laughs> 나중에 보자.
네.
<laughs> 더 열심히 해야 된대.
열심히 했어.
어, 알았어.
아.
그야말로 찬종 씨에겐 운수 좋은 날인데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아버지의 흑수박 하우스를 찾은 찬종 씨. 잠도 덜 깬 채 급히 온 이유. 수확을 앞둔 아버지의 마지막 흑수박 하우스에 문제가 생겼다는 호출 때문입니다.
양수기다.
이야, 참 환장했다, 환장했어. 농사 짓기 뭐 최악이다, 최악이다. 씨. 네, 들어봐서 농사 못 짓겠다, 말아야 되겠다. 적응퇴지 해야 되겠다.
밤새 내린 비로 하우스 여기저기가 물웅덩이. 문제가 심각한데요.
방법 없어, 이거는.
관리 더 낮게 타야 내네, 나 더 밑에.
마지막에 타겠다. 오기 물이 너무 많이 심이 들어.
이쪽으로 온다고?
너는 많이 갈아퍼서 좋은데. 이거 박스 이거 하면 물이 씨, 왜 방법이 있나? 아니, 그, 그 소리가 나.
이건 키로는 칠, 팔 킬로는 다 걸리겠네.
이건 다 걸리지.
좀 밀리겠다.
더 땡겨. 이놈.
지금은 박이 아닌데 점점 이제 퍽퍽해지고 박이 될까봐 지금 그, 그게 걱정돼가 또 수확 시기 늦춰지면 또.
이대로 수박을 방치했다간 모조리 비품이 될지도 모를 일. 빨리 고랑에 찬 빗물을 빼고 땅을 말려야 하는데요. 수작업으론 불가능한 일. 이럴 땐 양수기를 써서 표면에 물부터 빼야 합니다.
꼽을게. 돌아가나?
어, 돌아간다.
좀 닦아야 되겠지?
조금만 더 땡겨봐, 있어. 약간만. 너 나와라, 봐라.
나온다. 요, 요 좀 닦을까?
어, 그거 닦지 마라. 더 위에 올라가라. 어, 좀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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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어.
흙에 스며든 물을 빼는 건 찬종 씨의 몫. 땅심을 위해 여름에 벼농사를 짓다 보니 조금만 비가 와도 쉽게 물이 찬다는데요.
됐어, 됐어, 됐어. 저는 문 안 보이네. 오기 논네 많이 갈았어.
좀 더 닦아야 되겠는데.
어, 안 가도 된다. 다 빠이네. 어. 안 되면 이동이는 트럭을 꺼내줘 볼까. 저동도 있고.
저기 뭐 비닐이 걷어가 트랙터 갖다 꺼내줘야지.
로다 실어줘 볼까. 트럭 두 대 빌리면 안 되겠나.
응.
하늘에서 들어가면.
응.
방법이. 뭐 힘이 들어가면 다 오기 노는 너무 많이 갈았어. 싶다. 시분 갈아붙으면 한마 갈고 말이지.
흑수박은 기후변화에 약해 조금만 환경이 달라져도 비품이 나올 확률도 높아집니다.
난 수박 한 개 따가보고 당도 한번 재보자.
응.
에이?
알았다.
어.
마지막 하우스 수확이 어찌 될지 모르는 상황이니 재고 수박을 빨리 판매해야 하는데요.
정품 사 킬로그램는 그러면 삼만 원 잡으면 되겠지? 이거 현장 거랑 똑같이?
그래서 삼, 삼만 원?
응, 삼만 원.
이번엔 뭘 하려는 걸까요?
저거로 가져가야 되겠네.
이 정도면 됐겠지?
응.
오케이.
일곱. 지금 몇 개야?
저 배나온 것도 일로 다 갖다 놔.
네, 내, 내가
정비 조작한.
찾아오는 손님만으로 많은 물량을 다 판매할 순 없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가서 직접 수박을 팔아보려 한다는데요.
<laughs> 이건 안 던질게.
이거는 죽어요.
택배 오고는 택배 보내, 택배 좀 늦는단다, 택배가.
아, 진짜요?
어. 보내주고.
알겠어.
재고 파악 좀 해놓고.
직판장은 동생에게 맡기고 찬종 씨와 찬종 씨의 친구가 나섰습니다.
갔다 온다!
심하게 하자. 놀자. 심하게 하자. 놀자. 놀자.
달리는 길에 중고거래 앱의 홍보도 완료. 사람 많은 아파트촌으로 왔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예.
요게 이쪽에 비품이고요. 예. 정품 사 킬로그램, 정품 삼 킬로그램 이렇게 있거든요. 가격은 여기 있고요. 어.
과숙 식감, 품질도 좀 동그라지가 않잖아요, 정품에 비해. 그래야 비품으로 분류하고 있어요, 지금. 자, 비품은 벅벅거리죠. 이 벅벅거린 부분이 비고 좀
정품과 비품의 설명도 확실하게. 시식은 기본입니다.
그게 정품 삼 킬로그램 맛입니다. 그게. 근데 그거보다 좀 으깨지는 식감이 이제 비품이라 보시면 돼요.
사 킬로그램로.
사 킬로그램요? 괜찮으시겠어요?
첫 손님부터 판매 개시! 시작이 좋은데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그 밑에 좀 드세요. 네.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했는데
거의 가게 앞이라 가지고 혹시나 그래.
예, 아직 해놔도 돼요.
아, 되나 돼요?
예. 어때 뭐. 다 같이 먹고 살아야지. 이, 이따가 한 여섯 시 되면 손님들 다 몰려올 거예요. 그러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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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되는 뭐, 몸에 가면 사람들 싸지. 근데 저기는 안, 안 가. 여 사람 지나다니는 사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팔지 말라는 줄 알고 잔뜩 긴장했는데 마음씨 좋은 고깃집 사장님, 가게 앞자리를 내주셨습니다. 덕분에 찬종 씨 목 좋은 곳에 자리 잡게 됐는데요.
요, 예, 현금 계좌이체 좀.
이거 현금만 돼요, 혹시? 이거 먹어봐.
어, 씨.
맛있어?
알죠? 예, 조심하세요.
네, 많이 파세요.
네.
맛있으면 또 인터넷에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돼요. 조심히 가세요. 예.
길을 지나던 사람들과 중고거래 앱을 보고 찾아온 손님까지 많은 양을 판매했는데요.
알 거가.
아, 지진다 이제. 이제 들어가는 게 맞다.
지신다고.
온라인 주, 아, 온라인 주문도 많이 들어오는데 안에.
한 십 분만 더 있다 가자. 지금 온다는 분도 있긴 하거든?
응.
뭐 십 분 정도만 더 기다렸다가 이분들 다 받고 그 다음 철수하자고.
응. 아, 그렇지. 안에 정리도 좀 하고.
아, 피곤하다. 눈 풀린다, 야.
눈이 풀리네 진짜. 좀 이따 여섯 시 넘어가지고 많이 팔았다. 그래도 사십 넘게 벌었다.
음, 사십구만 원?
응.
오십만, 오십만 원 정도 벌었다고 봐야지.
맞다.
자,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이야, 성과 있다.
농사를 지으면서 겪게 된 다양한 위기. 찬종 씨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가자, 성엽아, 우리 이제.
곁에서 함께 도와주는 친구와 가족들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죠. 그날 저녁.
직접 추어탕을 끓이는 할머니. 할머니표 추어탕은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이라는데요.
이거 먹고 와야지.
나 가야 된다.
가리 이제 가라.
음, 밥 먹고 다음에 갈게.
어. 이것 좀
아, 아니, 어, 아니, 괜찮아.
아니 봉투 좀 넣어줄까?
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올게. 이, 이 있어가지고 먼저 가볼게, 아빠. 너 수박하나 고생했지?
아, 어디 가보나.
어, 희야 먼저 갈게, 나.
밥 먹는 보고 가지.
음, 밥 다음에 가야겠다.
아니,
나, 나중에 올게. 어, 다음에 올게.
조심히 가.
응. 카메라 간다, 안녕. 어, 다음 주에 올게.
조심히 가리. 고생했다. 알았지?
응.
어, 조심히 가리. 알았다. 전화해라. 어, 어, 알았어.
아빠한테 잘 얘기해줘.
어, 조심히 가리.
휴가 내내 일을 도와준 동생 찬영 씨가 구미로 돌아가고 할머니는 맛있게 끓인 추어탕을 내옵니다. 두 손자 나란히 먹일 수 없어 아쉽긴 하지만 고생한 장손이라도 빨리 먹여야죠.
경기하고 오락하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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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야?
아, 저 나중에.
금방
그 나가고 뭐.
저거 한 그릇 나.
할머니표 푸짐한 밥상 앞에 앉으면 하루의 고됨도 녹아드는데요.
반찬도 먹고 말고라.
아버지의 관심사는 수박 판매량.
아, 기억하기 그건 잘 알지는. 응?
한정
아, 잘 팔리노?
어, 손님 내가 팔아줘 갖고.
한 몇 개 팔았는데?
아, 오십만 원 벌었어.
그럼 내년에 수박 좀 늘리나?
그대로
하면 뭐 노지 다 빼고 어? 수박만 하려고 하는데 뭐.
어, 수박 좀 늘리나, 찬종아?
수박 늘어나지 뭐 그럼 뭐.
걷고 그러면 딱 이거
예. 올해는 박스가 너무 아쉬워요.
예. 근데 어쩔 수 우리도 그 맛이 놀지 몰랐어.
네, 찬종이 농장 이래, 이래 했어야 되는데 내년에 그렇게 좀 맞추세요. 한 이월, 이월, 삼월 그래 하면 안 되겠나? 디자인도 맞추고 찬종.
어, 이월 삼 월 서둘러야 돼.
그래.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니까. 올해 뭔가 좀 너무 다급하게 했어.
너무 이만큼 그 맛이 바뀔 줄 몰랐지.
예. 이거 봤으니까 내년에 좀 많이 파실 수 있죠.
하여튼 고생하고 수박 판다고 욕하고 많이 먹으라 하여튼 친구들하고 또 잘 어울리고 하여튼 그랬다. 더불어 가면 일해라. 서로 돌아가면 해라. 알겠나? 친구만 좋은 거 없다.
알겠습니다.
우리는 친구만.
아닙니다, 많습니다, 많습니다.
아버지 밑에 아버지 밑에서 많이 배워서 가지 뭐 제가.
좋은 직장 그만두고 귀농한 장손이 못마땅했던 할머니.
맛으로 승부 그려야 된다.
예.
야, 상인들도 간다. 그 아만 커도 장인데 못 이긴다, 수박. 떡 크다고 돈 많이 주는 거 아니다.
맛이 좋아야 되지.
그, 그래서 이마, 이마, 이마.
이럴 때 보면 농사에 진심인 것 같아 대견합니다.
찬조 수박 눌랄라 하던데.
주의할 수 있으면 내가 이거. 나는 주라고.
수박이 수월비 수월 한 가지 열 넘을 막 지선한 데도 자꾸 해바꾸게.
소리는 지가, 지가 이거 씌울 수 있는 여건이 돼야 된다.
만약에 열미 그래 간.
찬종 씨의 활약으로 집안이 화기애애해집니다. 며칠 후
좀 커졌나 이제?
어, 소리가 좋잖아.
공들여 관리해서인지 비 피해를 입어 걱정했던 하우스의 수박도 여물게 익었는데요.
지금 수박인데 못 이기고 있잖아. 여기, 요, 요래 돼야 돼.
걱정 한시름 덜어지니 다시 시작된 아버지의 수박 수업. 수박 농사 삼십오 년 경력 농군의 특급 과외입니다.
지금 이거는 너무 쫙 깔아지잖아. 깔아지니까 이제 당도 잘 나온다, 이거는.
음,
이 지금, 이거, 이것이 뿌라지 뿐만, 이게, 이게 나가야 여기서 수박이 더 오잖아.
음.
그래, 이거 뿌라지 뿐만, 그래서 내가 대가리 잡으려 하는 이유가 있다.
그럼 수박은 근데 왜 앞에 달린 거는 왜 다 떼내는데? 그럼 초자 달린 거는 그런, 그런 거는.
뒤에 다 먹혀야 하기 위해서 땄지.
결국에는 이 수박을 달기 위해 앞에 거는 다 제거해야 되네. 그럼 양분 묻기 전에.
그렇지.
결국에는 요 앞에 달린 게 제일 원본적인 이 수박이 탄생하는 거네. 그러면. 그러면
어른들의 반대를 뚫고 귀농했던 찬종 씨.
양분은 나눠.
아버지 버금가는 수박 농부가 되고 싶습니다. 누구보다 가족들에게 인정받고 싶은데요. 아버지와 함께 농사지은 수박 중 가장 잘 익은 수박을 따온 찬종 씨.
좋으니까 할매들 계시더라고.
응.
화채를 한 개 만들어갖고.
응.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
오, 수박이 짜게지는 소리가 이게 완전 잘 익었네.
진. <laughs> 반틈을 못 잘랐네요.
괜찮다, 괜찮다. 보소, 잘 좀 잘라보소. 너 할머니도 저기 계신 거 아니야?
응.
들썩들썩한다. 야, 근데 이것만 해도 탄대?
일단
사이다 넣으면 너무한 거 아이가? 살살 뿌려. 기포 안 나거라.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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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줘봐봐. 아, 이거 딱 대라니까?
달달한 것 좋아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준비한 화채.
할머니들이 좋아하셔야 되는데.
욕만 안 먹으면 다행이다.
근데 탄산이라서 별로.
아니다, 할머니들 사이다 좋아하심.
응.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알았다.
야, 이거 할머니들한테 평가 잘 받아야 돼.
친할머니 기살려드리고 싶은 마음인데요.
그거는
수박 좀 잘라왔어요. 사이다 나 사이다 먹었고.
아이고야고.
아, 사이다를 했다고?
예. 저는 이거 한 개씩 좀 따로.
차라리 이래가 비묵는 게 낫지.
그래. 아, 그래 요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그래.
그래. 마, 맛이 맛이 어떻습니까 그거?
달아.
달아요.
국물 좀 해도 국물.
아, 이게 막 물이 좀 많았다.
음, 사이다를 붓지 말고 그냥 잘라드리는 게 낫겠다.
그래, 그래.
네.
사이다는 구업에 안 맞다.
수박이 워낙 달아가지고 맹, 맹탕 수박은
이게, 이거는 많이 나오 물이 많이 나오잖아. 이거.
그게 남아.
달아도 너무 단 모양인데요. 할머니들을 위한 특급 조치.
엄마 좀 따로
칼, 칼 냉장고에 있는 거.
아.
아, 알았어. 그거는 먹는데 너무 그 박이라서 너무 원주상.
역시 가장 맛있는 수박은 자연 그대로의 맛. 손주가 직접 농사지은 맛이죠.
그게 내가 사이다.
아, 이게 더 낫구만, 이게 더 낫다.
아유, 정말 놀라가 이제.
이게 더 낫고.
달아놓이 막 가리.
그래, 농사도 젊은 사람이 져야 된다.
아유, 우리 정선이 잘 짓는다.
내 손이 수박인데 내 이웃 찍으러 가면 찍겠다.
이거 찍어볼래?
머리 머리 있어. 손, 손실이구만 이거는.
아니 머리 이 이.
아니 말하면 되겠다. 아니 정선이
이래 이래.
아이고 우리 정선이 잘 지었다. 우리 정선이 농사 잘 지었다.
<laughs> 자랑스러운 장손 찬종 씨의 시작은 지금부터. 수박하우스 양을 늘리고 여름 수박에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온라인 판매가 안착되면 인근 농가에 온라인 판매처를 제공하고 농가와 소비자가 모두 만족할 유통 구조를 만드는 것도 목표인데요. 옛 방식을 고집하는 아버지의 반대는 있겠지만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언젠가 아버지가 믿고 맡겨줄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아버지랑 둘이 서먹하나?
서먹하지 좀.
어? 니나 내나
똑같은 일 하니까 그렇겠지 뭐. 아버지 마음에 안 들고 하니까.
지식이 딸려갖고 아버지한테 못 이기겠다 아직까지.
그러면 지금 밑, 제일 밑에서부터 딱딱 빼고 가야지 다 하지. 그냥 하나. 아니 이제 한 십 년 하면 안 되겠나? 십 년, 십 년 정도 지으면 이제 아버지 안 봐주겠나?